최근 노령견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노령견들이 먹을 수 있는 노령견 사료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려견은 평균적으로 10년에서 15년 정도 살게 되는데요. 보통 7년 이상 되면 사람의 나이로 볼 때 중년에 해당됩니다. 7년 이후부터는 점점 노령견이 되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인 반려견에 대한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 반려견도 몸이 약해지고 병치레가 잦아지는데요. 특히나 반려견 중에서도 소형견에게 많이 발생하는 질병인 심장병, 심부전과 같은 질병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질병의 경우에는 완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보호자는 더욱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반려견의 진료비는 일반 진료비이기 때문에 최대한 어릴 적부터 건강관리를 잘해야 질병으로 들어가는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보호자분들이 먹는 음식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사료인데요. 오늘은 노령견 전용 사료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노령견용 사료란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연령별 맞춤 사료라고 하면 퍼피, 어덜트, 시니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각 연령별로 신체 기능 및 활동성 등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서 만든 사료입니다. 다만 시니어 사료는 다른 연령대의 사료와는 다르게 단백질 함량이 조금 낮거나 소화 흡수율이 높은 원료를 사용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노령견 사료는 단백질 함량과 소화 흡수율에 많은 신경을 쓴 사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령견용 사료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나요? 보통 노령견 사료는 관절 건강에 도움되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오메가3 지방산 그리고 항산화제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호성을 높이기 위해 고구마 또는 닭가슴살 같은 재료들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노령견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 위에서 언급한 다양한 영양제를 첨가하여 사료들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노령견용 사료 중에 어떤 사료를 급여하는 것이 좋을까요? 국내에서는 노령견용 사료로 로얄캐닌사의 세타이어티 웨이트 매니지먼트라는 제품이 대표적이고 해외 브랜드로는 아보덤 액티브케어, 포르자 10 센서티브 라인업 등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반려견의 특징과 환경에 맞는 제품을 선정하셔서 노령견 사료를 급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강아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 다시 시작합니다. 올바른 반려견의 가치와 삶을 전합니다. 강사모가 생명존중을 위해 새로운 길을 갑니다.
반려인 교육이 중심이 되는 강사모 커뮤니티. 지금까지 없었던 반려인 교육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강사모 함께 해주세요. 강사모 회원들을 위한 지식을 제공합니다. 꼭 필요한 반려견 행동학, 강아지 훈련, 강아지 입양, 강아지 견종, 강아지 상식에 이르기까지 반려견 지식과 정보로 소통합니다. 유기견을 만들지 않고 공부하며 함께 삶을 나누는 강사모 공식 카페에 함께 해주세요. 강아지 훈련, 강아지 입양, 강아지 상식, 강아지 행동학까지 모든 지식을 강사모에 모아두었습니다. 강사모 최경선 박사가 직접 만들고 운영하는 다양한 반려견 콘텐츠와 함께하세요. 지금 강사모에서 만나보세요. 진정으로 생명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올바른 반려견 커뮤니티를 만들어갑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사모 공식 카페를 검색하고 방문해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